산상수훈 강해 시리즈 아홉 번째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의로움으로 인하여 핍박당하는 자들은 복되다. 왜냐하면 하늘의 왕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개역성경에 이렇게 됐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래 됐죠. 여기서 개역성경은 의를 위하여 그랬지만은 저는 이렇게 번역을 했죠. 의로움으로 인하여 핍박당하는 자들은 복되다. 왜냐하면 하늘의 왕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하늘의 왕국이란 것은 물론 우리가 당연히 뭐 천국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소위 천국, 천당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왕국이 아니고 하늘의 왕국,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하는 그 세상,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 따라서 통치하는 그 세상이, 그 하나님이 왕으로서 통치하는 그 왕국이 바로 나의 것이 된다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의로움 때문에, 여기서 의로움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을 말한 겁니다. 뭐 인간적이고 뭐 도덕적인 그런 걸 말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으로 인하여 핍박당한 자들은 복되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핍박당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잠시 괴로움을 당하고 무시당하고 외면당할 수는 있지만은 하늘의 주권적 섭리에 따라서 내 인생이, 내 삶이 다스림을 받고 인도함을 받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나의 것이 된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환경은 어려워도 실제 내 마음은, 내 삶은 주님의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남이 봤을, 사람이 봤을 때는 분명히 저 사람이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고 욕먹고 이단 소리 듣고 어? 멍청하다는 소리 드, 들을 수 있지만은, 듣고 있지만은 사실상 그 사람의 마음과 삶은 기쁨으로 가득 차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때문에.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 하늘의 왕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 천당에는 너무너무 기쁨과 감사와 평화가 넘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왕국이 지금 이 땅에 육체를 갖고 있는 나에게 실제로 임하고 있는 거예요. 뭐 병도 안 들고 가난도 없다 그 말인가? 그게 아니고 환경에 상관없이 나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체험해야 돼요. 그것이 날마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이겨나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못 이겨요.
가난해도 병들어도 내 마음의 평화는 찬송 가사처럼 내 마음의 이 평화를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신비한 거예요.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음 때문에 진리 때문에 욕을 먹고 핍박당해도 살아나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견디, 견딜 수 있겠어요? 어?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감옥 속에서 찬송 부를 수 있어요? 그들이 뭐 평안하고 배부르고 등 따뜻하다 하니까 찬송 부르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몸은 비록 고달프고 힘들고 있지만은 그 마음의 기쁨과 평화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찬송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당장 목이 잘려 죽는다 하더라도 할렐루야. 당장 사자밥이 된다 해도 할렐루야. 그것이 나의 삶의 실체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 앞으로 우리가 죽어서 저 세상에 갔을 때, 셋째 하늘에 갔을 때의 그 기쁨을 지금 내가 모형이나마 맛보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맛을 보는 거예요. 맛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허상이고 저 세상이 실상이에요. 다시 말하면 영의 세계가 실상이고 이 육의 세계는 허상이에요. 그림자예요. 근데 이 그림자의 세상에서 내가 하늘의 그 실상의 세상의 기쁨을 조금이라도 맛을 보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찬송이 나오고 기도가 나오고 말씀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거 사실 자세히 얘기하려면 엄청나게 지금 깊은 얘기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저 의로움을 인하여에 대해서 그 번역의 신뢰를 여기다 적어놨죠. 개인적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가서 백사십삼 장 십일 절, 오 주님, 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저를 소생시키소서. 님의 의로움으로 인하여 저의 혼을 불 안에서 데리고 나오소서. 님의 의로, 이름, 님의 의로움, 님의 복음, 님의 생명, 님의 구원 다 같은 말입니다. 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저를 소생시키소서. 님의 의로움으로 인하여 저를, 저의 혼을 불 안에서 데리고 나오소서. 그러니까 주님의 의로움 때문에 내가 불 안에서 끄집어내지는 것이지, 주님의 의로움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그 죽음의 결과 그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와 나의 의가 똑같이 니꼬리가 되는 것이 구원이에요. 일 퍼센트라도 오차가 있으면 그건 구원이 아니에요. 그건 가짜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생명 내 생명, 예수 부활 내 부활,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되는 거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 다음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맏형이 되는 거예요. 맏형. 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똑같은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형 동생이 그건 뭐예요? 똑같은 아버지에서 나왔기 때문에 형 동생 하는 것이지 아버지가 다른데 어떻게 형 동생이 됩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죠. 세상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자들, 안일함을 거부하고 사랑과 은혜를 필요로 하는 자들, 어려움에 어려운 진리를 살아내는 좁은 길을 따르는 자들, 진리를 충성스럽게 증언하여 진리를 위한 고난을 견뎌내는 자들이다. 이거 다 똑같은 말입니다. 지금 네 가지로 제가 이렇게 분리해서 설명을 해, 써놔서 그렇지 실제 내용은 다 똑같은 거예요. 세상적인 논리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요, 안일함을 거부하고 사랑과 은혜를 필요하는 자들이요, 어려운 진리를 살아내는 좁은 길을 따른 자들이요, 진리를 충성스럽게 증언하여 진리를 위한 고난을 견뎌내는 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의로움으로 인하여 핍박당하는 자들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이거 잘 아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대해 지금 제가 요약해서 설명을 딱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풀어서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고, 야고보서 오 장 십 절, 나의 형제들이여 그 주님이라는 그 이름 안에서 이야기해왔던 그 예언자들을 고난당하는 괴로움의 신뢰 및 인내의 신뢰용으로 취하십시오. 보세요. 예레미야, 이사야, 뭐 에스겔, 뭐 그 앞서간 많은 그 예언자들 보세요. 다 고난당하고 그 사회에서 무시당하고 욕먹고 감옥 가고 죽임당하고 핍박당했어요. 왜? 어둠은 빛을 싫어하는 거거든요. 빛의 삶을 사니까 어둠의 자식들은 당연히 필요, 싫어하는 거죠. 미워하는 거죠. 그 예수쟁이, 예수쟁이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런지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들하고 같이 어깨를 나란히 안 하니까, 같이 발을 안 맞춰주니까 미워하는 거예요. 왕따 시키는 거예요. 눈여겨보십시오. 우리는 견디는 자들을 행복하다고 여깁니다. 여러분은 욥의 인내에 대하여 들어왔고 주님의 끝을 보아왔으니 주님께서는 매우 애처로움이 많으시고 연한 긍휼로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욥의 인내를 배워야 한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만약 여러분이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으로 인하여 모욕당한다면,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그리스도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스 그리스도 이 말은 뭐냐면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예수스 이분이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신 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란 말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기름을 발라진 자 이런 뜻이라고 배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스 그분이 바로 진정한 메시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그리스, 고대 그리스 헬라어고 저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예요, 메시아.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예수스가 메시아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잖아요. 이제 지금 소수의 사람들이 지금 한 통계적으로 한 몇만 명 정도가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 사회에서 욕먹고 외면당하고 회사에서 잘리고 쫓겨나고 가족들로부터 미움받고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냐 마지막에 주님께서 그들을 다 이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역사하신다니까 우리가 기대하고 있어야죠. 만약 여러분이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으로 인하여 모욕당한다면 여러분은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영광의 영이자 하나님의 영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안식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편에서는 그분께서 악담 받으시나 여러분의 편에서는 그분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여기서 그들의 편이라고 해서 이제 예수쟁이 핍박, 예수쟁이라고 놀리고 핍박하는 안 믿는 사람들을 편에서는 그분께서 악담 받으시나, 악담, 어, 나쁘게 evil spoken, 아, 나쁜 욕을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의 편에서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편에서는 그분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근데 여기 지금 예, 개역성경은 요 마지막에 있죠. 그들의 편에서는 그분께서 악담 받으시나 여러분의 편에서는 그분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이것이 개역성경 엔아이브이 다 없습니다. 삭제되어 있어요. 참 이거 심각한 문제죠. 해피, 해피 행복하다는 말은 뭐냐? 자기의 인생을 전부 바칠 수 있는 진리를 발견한 자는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 자기 인생을 전부 바칠 수 있는 진리를 발견한 자, 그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부자, 권세자, 뭐, 뭐 세상에서 뭐 영광 받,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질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권세란 것은 십 년이 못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땅에 부귀 영화 아무것도 아니에요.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지고 사라질 것들이에요.
그러나 자기 인생을 바, 전부 바칠 수 있는 그 가치 있는 그 진리를 발견한 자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누가 그 사람, 누가 그 사람, 그런 사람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생명, 나의 진리로 고백하는 자들 아닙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택함 받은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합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사람들이 지금 모르니까 그러지, 이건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부귀영화 누려봤자 길어봤자 백 년도 못 살아요. 그래서 죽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허상을 붙잡고 있는 거, 허상. 실상은 천국이단 말이에요. 저 세상이단 말이에요. 영의 세계단 말이에요. 영의 세계가 실상이고 이거는 허상이에요. 그림자예요. 근데 이 그림자를 막 붙잡고 있잖아요. 마치 무지개를 쫓아가는 소녀처럼 저 무지개만 내 손에 들어오면 너무 행복할 거다고 쫓아갔잖아요. 쫓아가도 잡아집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귀는 미혹의 영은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의 실상인 걸로 속여가지고 너 아파트만 있으면 행복할 거야. 국회의원만 되면 행복할 거야. 정권만 잡으면 행복할 거야. 대통령만 되면 행복할 거야. 부자만 되면 행복할 거야. 뭐 일 등만 되면 행복할 거야. 서울대학교만 나오면 행복할 거야. 온갖 걸로 유혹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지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여기에 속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비극입니다. 진짜 영의 눈이 열리면 허상과 실상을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볼 줄 알아야 돼요. 그 영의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그림자예요, 그림자. 이 땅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것은 저 영원한 세계에서 해야 될 일을 지금 조금 그 뭐랄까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조금 체험하는 거예요. 조금, 조금 체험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우리가 이 땅에 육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난 것 뿐이에요. 영의 세계에 이미 아버지의 품속에 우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있는 존재가 우리의, 우리에게, 우리가 지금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와 있는 것 뿐이에요. 그래, 이 땅에서 우리가 연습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숙의 열매를 맺을수록 저 세상에 갔을 때 그만큼 더 영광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상과 실상을 구분해야 하는데 지금 이 세상에서는 반대로 가르친 거예요. 보이는 것이 실상이다 이거야. 죽으면 끝난다. 죽으면 끝이야.
그게 마귀의 논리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죽음은 천당과 지옥이 있단 말이에요. 영원한 생명, 영생이 있고 영원한 벌, 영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지금 마귀는 속고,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통해서 속고, 속이고 있단 말이에요. 과학이니 철학이니 뭐 인문학이니 무슨 뭐 뭔학이니 뭔학이니 해가지고 사람들 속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속임에서 건짐받은 사람들이 바로 택한 백성이고 구원받은 사람이다. 실상과 허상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땅은 허상이에요. 허상이라고. 그러면 허상을 어떻게 살아야? 허상의 이 세계에서 실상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똑바르게 살아가는 것, 성숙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영적 나이를 먹는 거예요. 영적 나이. 영의 나이단 말이에요. 영의 나이. 육의 나이가 있듯이 영도 나이가 있는 거예요. 나이란 말은 뭐냐면 성숙이단 말이에요. 성숙. 음? 그래서 우리가 이 허상의 세계에서 얼마만큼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냐가 그 사람의 성숙의 정도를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의로움으로 인하여 핍박당한 자들은 복되다. 그 의로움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의로움, 그 십자가의 그 죽음의 사건, 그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이 되는 그 사실 앞에서 사람들 앞에 얘기하고 말할 때 우리가 욕을 먹고 핍박당하고 조롱당하고 무시당한단 말이에요. 심지어 죽임을 당한다고. 복음 전하다가 죽은 사람 많잖아요. 근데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이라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